것들을 여러분 여기서 추억을 하나씩 남겨갔으면 좋겠다. 여기 계신 사백 명이 올리면 어떻습니까? 사백 개가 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뭐가 또 뜰지 모르니까 다시 한번 영상 올리기 시작. 블로그 올리기. 제발 부탁입니다. 그래서 영상 올리고 블로그 모르시면 옆에 분들 물어보셔서 꼭 사진 한 컷이라도 블로그 올리랍니다. 어떻게 올리냐면 여기 제목 있죠? 이 제목 그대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냥. 예. 그러면 그렇게 올려서 어디에 넘겨라? 자, 블로그에 올려서 시작. 유튜브에 올려서 단체 카톡에 공유하라. 이제 뭔 말인지 아시겠죠? 블로그에 올려서 여러분의 부산 단톡방이면 부산 단톡방, 오케이? 대구면 대구, 서울은 서울. 그리고 올리십시다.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는데도 그 단체방이 조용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올려서 거기 올리면 어때요? 만약 유튜브에 올려서 그거를 그쪽 단체방 올리잖아요. 그럼 그분들이 클릭해 안 클릭해? 클릭한 순간 내 블로그, 뭐니까 내 거 조회수가 올라가, 조회수가. 그게 한 번, 두 번, 세 번 모아지면요, 엄청난 겁니다. 거기에 구독을 하면 어때요? 내 구독자가 올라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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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올라가? 올라가요. 그 구독자가 한 명, 두 명, 백 명, 천 명이 됩니다. 천 명이 되면요, 여러분 유튜브에 돈을 줍니다. 그래서 요즘 보세요. 여섯 살짜리가, 여, 여섯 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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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살짜리, 여섯 살짜리가, 여섯 살, 여섯 살짜리가 한 달에 삼십억을 넘게 법니다. 한 달에 삼십억을. 세상이 요지경이야. 개판이다, 개판이야. 누가 돈 벌지 모르는 세상입니다, 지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여기에서 아무것도 아닌 영상 하나 올린 거, 아무것도 아닌 내가 블로그 하나 올린 게 오늘 시작이다 생각하시고, 내년 이맘때에 여러분의 블로그나 유튜브가 얼마나 노다지개고 대박나고 있는지 한번 오늘 그런 자리를 한번 실험해 보자는 겁니다. 내년 이 자리에 내 블로그가, 내 유튜브가 대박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해봅시다. 예. 예. 그렇게 하시면요, 아마 여러분의 지부도 대박날 거고요. 지금 봐보세요. 그 지부에 있는 지부장이나 임원들만 올리고 있어요. 그거 보시면서 좀 질투나지 않습니까? 한번 합시다, 진짜. 나 여기 계신 분들 모르면 옆에 분한테 물어보시라고요. 블로그 어떻게 올리냐, 유튜브 어떻게 올리냐. 왜 내 이 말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혹시 노래강, 부산 노래강사 치면 내가 떼야 돼, 안 떼야 돼? 뜨면 끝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불려가는 거예요. 부산 실버 강사 내가 떠버려야 돼. 맞아, 안 맞아요? 그럼 끝나는 겁니다. 잡은 놈 임자, 잡은 놈 임자. 강의 잘하는 게 중요해. 오다 따는 게 중요해. 오다 딴 놈 이깁니다. 저희 보세요. 얼마나 무식합니까? 무식해도요, 먹고 삽니다. 왜? 다 인터넷 떠버리니까. 우리가 너무 봐보세요. 노래 더럽게 못하지. 음방자 다 터지잖아요. 근데도 먹고 사는데 얼마나 기가 막히니까. 부, 부, 부러워, 안, 안, 안 부러워? 부럽잖아요.
그래서 오늘 식사 가기 전에 올려서 꼭 내 걸 한번 성장시켜 봅시다. 이게 오늘 시작이 미약하나마 나중에 그게 엄청난 내 인생의 아마 역전의 드라마가 아마 이 자리에 쓰고 있다라는 그 마음을 가시면서 지금 시간이 몇 시죠? 다섯 시니까요. 이, 이십 분 동안 조금 옆에 주, 주변 관광하시고 그래서 숙소 가시죠 정리하시고 다섯 시 이십 분 뭐라고요? 이십 분 여기 조금 올라가시면 식당이 있거든요. 다섯 시 이십 분부터 여섯 시 이십 분까지 식사하고 여기서 정 여섯 시 반에 여러분이 이제 기대하는 댄스 작품, 체조 작품을 공개하면서 그때 여러분 또 전국에 우리 지부에 있는 우리 이모님들 또 우리 또 이촉장도 드리시면서 나중에 그걸로 또 서로 성과를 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요. 자, 자, 한 가지만 더 공지해 드릴게요. 어, 이렇게 주변 다니면서 사진 찍고 블로그 올리시는 건 좋은데, 이따가, 이따가 야간에 혹시, 어, 음주 가무하는 자리가 있으면 거기서 찍은 사진을 블로그에 올리면서 이 청소년 수련관이란 말을 집어넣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그게 대외적으로 여기 수련관에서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가 생길 수 있다고, 그런 게 올라왔을 때는 차후에는 저희 한국웃음치료연구소와는 절대 계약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뭐 또 마이크 또 필요해요? 또 필요해?
그리고 하나 더 공지하려고요. 어, 오늘 아까 블로그나 유튜브 올린 거 있죠? 저따 삼아도 조회수 시작. 공감수. 이거를 총괄해가지고 제가 백만 원을 걸 겁니다. 일 등한테. 그래서 일 등은 백만 원 드릴 거고요. 이 등은 제가 오십만 원 드릴 거고, 그 다음 삼 등부터 해서 십만 원씩 열 명을 저렇게 선발해서, 어, 연말 이벤트로 저희들이 이걸 할 겁니다. 그래서 한번 그 백만 원이 큰 돈은 아니겠지만 한번 목숨 걸고 해봅시다. 그, 그럼 어때요? 여러분 그거 유튜브 같은 데나 저희 그 블로그에 올린 그 조회수 다 나와요. 그 나온 거 보고 제가 집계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번 그러다 보면요, 잘 봐보세요. 유튜브 조회수가 올라가고 거, 뭐, 거기에 있는 그 뭐죠? 구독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유튜브에 돈 법니다. 예, 제가 그 돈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걸 악착같이 하다 보면 내 조회수 올라가고, 그러니까 공감수 올라가고 구독자 올라가면요, 여러분이 그 대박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일부러 숙제를 드리니까 십이월 연말 때 뭐라고요? 십이월 연말 때. 자, 부산 같은 경우는 부산 우리 연말 우리 송년회 아시죠? 그쪽에서 할 거고요. 나머지는 제가 서울 쪽에서 하면서 만약에 못 오시더라도 제가 그걸 집게 빼가지고 여러분한테 다 드릴 테니까, 그건 어떻게 하냐? 여러분이 혹시 그 우리 지역에 있는 단체방 있잖아요. 우리 그 지부에 있는 단체 카톡방. 근데 올려주면 내가 그걸 보고 다 집게를 뺄 거예요. 보면 알겠죠? 혹시라도 그걸 내가 잊어먹었다 그러면 그 위에 지부장님한테 본부장님 이야기하시면 그걸 집게를 다 빼가지고 우리가 그거를 대서특필해가지고 우리 방송 나오고, 오늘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뭔지 아세요?
천, 천, 녹색 천. 저게 뭔지 아세요? 왜 저걸 저렇게 해놓은지 아세요? 여러분이 여기 와서 이렇게 영상 찍잖아요. 그럼 내가 이렇게 영상 찍고 있죠? 저걸 크로마키 시작. 자, 크로마키 시작. 그 크로마키란 말이 뭔 말이냐면 영상을 여기서 찍었는데 크로마키를 접목시켜서 영상을 편집을 해. 그럼 여러분 여기서 노래 불렀어. 그럼 가요 무대 있죠? 가요 무대. 가요 무대 나온 것처럼 크로마키처럼 바꿔버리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노래 불렀는데 뒤에는 바다의 배경이 나와. 뭔 말 알겠죠? 여러분이 막 이렇게 노래 불렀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바다에서 산속에서 이렇게 노래 부르는 것처럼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뭔가 가요 무대에서 뭔가 예를 들어서 김경수 콘서트, 김윤경 노래 콘서트 내가 주인공이 되는 거야. 하고 여기다 우리는 뭔가 우리 우리 여기 힐, 가요 무대를 우, 그 우리 걸로 바꿔서 넣을 거예요. 그 방송에 나온 것처럼. 아, 그렇게 제가 작업을 할 거예요. 아까 노래 부르신 분 있죠? 그걸 뒤에 지금 우리 임석영 우리 우리 그 마케팅 팀장이에요. 저분이 지금 다 지금 작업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 뒤에 아까 카메라 두 대 놔뒀잖아요. 카메라 두 대 놔둬 앞에 놔뒀잖아요. 전부 다 그렇게 작업을 하려고 그런 거예요, 저분이 이제. 그 작업해서 여러분 그 편집한 것만 돈이 한, 한 오만 원 정도 가면요. 그 내가 방송 무대 나온 것처럼 작업해서 다 드리라겠어요. 그 드리면, 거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국에 와, 내가 이렇게 가요 무대 나와, 나온 것처럼 다 작업해 줄 테니까 거는 보시고 내가 어디에서 방송 나왔다고 이야기했는데 방송 뭐라고요? 방송 나왔다고 이렇게. 예, 그리고 그게 고마우면 나중에 저분이 다 편집을 다 하니까 어, 한 개당 오만 원 정도 주시라고. 내가 나중에 안 주면 상관없어. 그걸 다 내가 이제 이분한테 맡길 테니까 내가 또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가져와갖고 아까 카메라 있죠? 좀 카메라 장비 있잖아요. 그리고 저분이 또 카메라 작품을 만든 분이야. 서울에서 내가 부탁을 했거든요. 사진 좀 많이 찍어달라고. 서로 여러분들이 여기와 사진 있죠? 여기와 사진을 찍으, 찍으셔, 찍, 찍으시라고 그냥. 좀 더 부탁해가지고, 오케이? 그럼 그걸 전부 다 내가 보내드릴 거예요. 뭐 알겠?